영양칠보석 돌은 여러 가지의 광물이 다 7가지 색깔이 섞인 광물로서 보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영양칠보석 이렇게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실험 결과 한 결과 한 그 기방사량을 얘기하며 옥의 한 250배 정도 되고요. 맥반석의 한 150배 이상이 기방출이 됩니다. 그래서 원적외선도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기방사량도 세기 때문에 주로 이제 좀 그 병원이나 의원이나 이런 데 가셔가지고 변명이 없으신 분들이 우리 도리를 데워서 따뜻하게 사용을 하시면 염증이라든가 이제 통증이라든가 이런 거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.